율법은 눈, 눈에 보이는 예물만 드리면 다 된 것인 줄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말로 인해서 상처받은 또 영혼들의 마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계신 것입니다. 아내를 사랑한다면 남편들이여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남편을 사랑한다면 아내들이여 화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녀를 사랑한다면 부모들이여 자녀에게 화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한 자녀가 화가 나도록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자녀를 이해해 주라는 것입니다. 아내들이 남편을 이해해 주라는 것이에요. 남편들이 아내를 이해해 주라는 것입니다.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율법과 다른 말씀, 율법보다도 더 지키기 어려운 말씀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성령의 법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 사람들은 이와 같은 말씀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보다도 더 나은 의, 그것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와 같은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성령이 충만한 자라고 생각하거든, 자신을 예수 믿는 자라고 생각하거든, 새 계명을 따라서 사는 자라고 생각하거든, 이 말씀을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의 얘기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룬다고 하신 그 율법의 완성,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는 주님의 말씀, 성령의 법으로 완성하는 그 말씀, 그것은 율법에서는 살인하지 말라고 하였지만 율법의 완성인 성령의 법에서는, 복음에서는 형제에게 대하여 노하지 말라, 노하는 자마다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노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방식대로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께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 가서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전도연 씨가 나온 그 밀양이라는 그 영화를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은 그 예수 믿는다고 해서 피해자에게 입힌 그 피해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만 화해하면 된다고 복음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그 밀양에서는 복음을 오해를 해서 그렇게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갖도록 그 대시민의식을 반기독교적으로 일으키는데 사용이 됐죠. 물론 기독교가 경각심을 가지라고 사회에 대한 책임을 다하라고 말로만 믿는다라고 하지 말고 행하라고 경각심을 주는 것은 좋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복음에서 정확하게 가르치는 대로 복음의 진리를 그대로 이야기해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었지만 복음을 바르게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에게 용서를 구한다든지 화해를 시도한다든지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깨닫지 못해서 교회가 그렇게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죠. 교회를 오해하면, 복음을 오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먼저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원망 들을 만한 일, 자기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모함받는다든지 억울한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분명하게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한 일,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바른 삶을 사는데 다른 사람들이 오해를 해서 자기들 방식대로 이해를 해서 상처받았다고 하는 것 말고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바른 삶을 살려고 하다 보면 오해를 받잖아요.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와 같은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분명한 잘잘못이 있는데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렇게 했다고 한다면 가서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죄라고 말씀하시면 성령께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관해서 성령의 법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말씀하시면 그 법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 법을 따르라는 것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책망하시면 우리가 분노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무시해서 또 다른 사람을 분노케 한 일이 있다면 성경에서 부모들에게 자녀에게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남편에게도 권위자이기 때문에 아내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혹시 노엽게 했다면, 혹시 성낙했다면, 혹시 주인들이 하인에게 공갈을 친 것이 있다면, 협박하고 위협하여서 그 사람을 두렵게 한 것이 있다면, 오늘날로 말하면 갑이라는 거죠. 갑이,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을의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약자에게 그와 같은 겁박, 협박, 위협, 공포, 두려움을 조장했다면 가서 화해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안하다고 하고 사죄하고 화평을 구하라는 것이 그 사람이 용서해 줄 마음이 들도록, 그것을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산상수훈 가운데 구체적인 계명으로 팔복 다음으로 율법과 선지자, 율법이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예수님이 설명해 주시는 거잖아요. 형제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서 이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이 율법이 어떻게 복음적으로 성령의 법으로 완성이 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복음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복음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이와 같이 살아야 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옛사람에게는 살인하지 말라고 일렀지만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살인의 원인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분노, 미움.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 계명도 그와 같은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율법은 눈, 눈에 보이는 예물만 드리면 다 된 것인 줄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말로 인해서 상처받은 또 영혼들의 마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시면서 이 계명 중에 내가 지금 너희에게 이르는 이 계명들을 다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형제에게 대해서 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에요. 형제의 마음에 지옥불을 만드는 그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그 말을 변화시키라는 것이에요. 첫째는 형제의 마음에 치욕과 같은 마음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그를 사랑한다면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아내를 사랑한다면 남편들이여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남편을 사랑한다면 아내들이여 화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녀를 사랑한다면 부모들이여 자녀에게 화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한 자녀가 화가 나도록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자녀를 이해해 주라는 것입니다. 아내들이 남편을 이해해 주라는 것이에요. 남편들이 아내를 이해해 주라는 것입니다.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성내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한다고 하잖아요. 성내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온유한 것이 사랑입니다. 오래 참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는 자는 참을 수 없죠. 여러분, 어떤 말씀을 가지고 사십니까? 율법을 살아서, 따라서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사십니까? 아니면 복음을 따라서, 성령의 법을 따라서, 예수님의 계명을 따라서 사시면서 자신을 판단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거울은 복음인 것입니다. 율법이 아닌 것이에요. 율법의 거울은 흐릿하지만 복음의 거울은 분명한 것입니다. 이 복음의 거울을 보고 내가 살인하지 않았어도, 내가 폭행하지 않았어도, 내가 분노했다면 의분이 아니라 내가 사랑이 부족했기 때문에, 사랑이 모자라서 참을 수 없어서 온유하지 못해서 진리로 인해서 분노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의 거울 앞에서 자신을 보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회개할 것이 없다 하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회개할 것이 없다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분노할 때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화해하고 화해하고 화해하고. 부부들은 참 많이 싸우는 것 같습니다. 그죠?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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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이 싸우는 부부들이 있죠. 그 전쟁은 언제나 끝이 날려나. 부부싸움이 칼로 물베기라 하지만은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가까이에 있는 사람일수록 우리가 화내지 맙시다. 그 사람이 화를 내도록 또 하지도 맙시다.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남편들이여 아내에게, 부모들이여 자녀에게, 자녀들이여 부모에게 공손하게 해서 사회적 신분의 갑의 관계에 있는 분들은 공갈을 치지 말고, 을의 관계에 있는 분들은 또 속이지 말고 정직하게 일해서 정직한 대가를 받으시고, 그래서 이 사회 가운데 있는 그 분노, 분노가 있잖아요. 끓어오르는 그 분노가 있잖아요. 분노가 사라지는 그와 같은 사회, 그와 같은 나라가 되기를. 그래서 복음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성령께서 다스리시는 제국이 되도록, 뭐 제국이라는 말은 너무 또 부정적인 의미로 요즘에 많이 쓰이니까 성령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